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저기요, 너 뭐 하세요? 너 뭐 하세요 지금? 뭐 탈출하려고 그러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선생님, 안녕, 나린이요.
<laughs> 나리, 다린이 어디가? 너네 왜 차 타고 어디가?
어, 고양이 카페.
아닌데?
강아지 카페?
아닌데?
호랑이 카페?
호랑이 카페는 뭐야?
라쿤 카페?
카페는 맞아.
호랑이 카페.
<laughs>
악어 카페. 어디야?
키즈 카페. 키즈 카페 갈 거야. 근처에 아주 멋진 키즈 카페가 오픈을 했다 그래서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가 안 가볼 수가 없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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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우리, 우리도 놀이터잖아.
그래, 우리 신나게 놀자. Go go 해줘. 신나게 go go. 에이, 안 가야 되겠다. 자, 여러분 드디어 키즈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대박, 완전 넓어. 나다린 좋아? 오랜만에 왔지 키즈 카페. 우리 저 끝에서 끝까지 달리기 할까? 준비 시작! 오! <laughs> 저기요. <laughs> 목도리 도마뱀이야? 어? <laughs> 뒷모습 완전 웃겨. <laughs> 나린아, 오른쪽을 봐봐. 오! 재밌겠다! 자, 우리가 대결을 빼먹을 수 없겠지? 아니, 얘들아 출발도 안 했는데. 아니, 왜 출발도 안 했는데 막 가십니까? 저기요. 저기요. 이야! 나린이 맞춰라. 아, 아, 아. 미안해, 알았어, 잘못했어. 아! 근데 나린아, 다린아, 아까 우리 들어올 때 이거 동전을 네 개 줬거든, 코인. 이거 어디다 쓰는 걸까?
저기 뽑기!
뽑기가 어딨어? 나린아, 여기 뽑기가 아니고 게임 같은데? 하고 싶은 거 쭉 둘러보고 고르세요. 농구 게임도 있고요. 볼링도 있다, 볼링도.
다리 볼링.
볼링 할 거야? 코인 두 개 다 넣어야 된대, 다린아. 둘, 여기서 굴려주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너너나.
하나, 둘, 셋. 오! 아, 몇 개야? 두 개? 스페어. 하나, 둘, 셋. 오! 아, 아깝다. 우리 다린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아, 오, 저 세 개만 하면 돼. 세 개, 세 개, 세 개. 하나, 둘, 셋. 아, 아까워. 삼 프레임 갑니다. 오, 와우. 대박. 오, 스트라이크! 잘했어.
어, 회전목마 타도 되는데? 코인 한 개. 저기요, 다린이 태워주는 거예요, 니 걸로? 진짜? <gasps> 어, 착해, 우리 나린이. 가십시오. 아, 이거 원래 같이 타는 거구나, 한 개로. 재밌어? 너무 애기 타는 거 아니니? 아니야? 어, 자리가 하나 비었는데 여기 하나 더 타도 되는데.
엄마도 같이 타보자.
엄마 타면 부러질 것 같아요. <laughs> 타고는 싶지만 안 될 것 같아. 아, 아깝다. 어, 코인 한 개짜리 찾았습니다. 농구, 농구. 나린이 농구.
안아줘.
안 하죠. 그래, 키가 안 되니까 돈 넣고. 자, 오, 너, 돈, 잡아, 잡아, 잡아. 아, 더 세게, 더 세게. 빨리, 빨리.
아니!
무거워, 무거워.
아니!
아! 하나도 못 넣어, 하나도. 어, 다린이 한 개만 하면 안 돼? 해봐, 해봐, 다린아. 오, 아, 오, 오, 오. 아, 힘들어. 저기요, 왜 한 개도. 아! 끝! 아, 힘들어. 시간은 끝났지만 한번 해볼게요, 저. 아! 얘들아,
아, 다리니까 한 개 넣었다.
놀자. 아이고. 와우, 정글짐도 있다. 정글짐. 오, 되게 넓어, 되게 넓어. 오! 어디가? 그거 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와야 된다. <laughs> 엄마 간다. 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엄마가 이제 간다야. 아, 가! 아, 빨리 너 가.
나린이. 뭐 하는 거니, 다린이? 뭐 하니, 뭐 하니? 어, 못 매달리는데. 어, 넌 뭐야? 안녕. 나린이 뭐해? 너도 매달려? 우리 그럼 이거 대결해볼까? 누가 오래 매달리나? 오케이. 자, 누가 이기나? 하나, 둘, 셋! 매달려! 누가 이길까? 누가 과연? 나린이 안 떨어지고 안정적이에요. 다린이, 어, 힘들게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아! 나린이 승리!
다린이?
어. <laughs> 어, 이건 뭐야, 나린아, 다린아?
택시.
색칠! 아, 이거 그림 그리면 여기 화면에 나오나 봐요, 화면에. 자, 해볼까, 우리? 다리 뭐 그릴 거야?
아, 니모.
그거, 니모. 나린이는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야? 아, 이거, 오케이. 색칠합시다. 어, 오, 잘한다, 잘한다. 어, 다린이 벌써 한 줄 그렸어? 어.
어? 나린이는 왜 이름 썼어요, 여기?
아, 다른 친구랑 섞일까봐.
아, 섞여서 안 보일까봐? 이건 뭐야, 다린아? 이거 뭐야, 이거?
한 번 눌러, 한 번. 응, 이거 다.
다린이 아니고 다야? 공간이 좁아서? 자, 나린이 다린이 거 어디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린아. 자, 우리 나린이가 완성한 <laughs> 물고기 여기 있어, 여기. 다린이 거 어디 있어? 어머, 다린이 물고기는 여기서 나가네. 어, 없다. 찾았다. 여기 있다, 다린이 거.
여기 있다.
아, 찾았다, 찾았다. 오, 어?
아니냐니까 역시
뭐야? 터치하니까 움직여. 어머, 어머, 어머.
보거예요, 보거.
보거야, 보거. 다린이, 눌러봐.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뭐야? 물방울이 나오네, 얘는. 되게 신기하다, 그지?
응.
다린이 범퍼카 탈래?
범퍼카.
범퍼카 탈 거야? 와, 재밌겠다, 범퍼카. 오! 나린이 운전 잘해. 오, 간다, 벌써 간다, 벌써 간다. 다린이도 화이팅! 오, 번쩍번쩍 멋있어. 어디 가니, 쟤? <laughs> 다린이 어디 가니? 아! 됐어, 앞으로. 다린이 앞으로, 이제 앞으로. <laughs> 엄마한테 운전 잘해서 오기 미션. 엄마한테 잘 올 수 있을까? 오, 우리 나린이는 운전을 잘하는구나. 다린아, 엄마한테 올 수 있어? 오, 운전하네. 오, 잘한다. 재밌겠다, 그런 것도 타고. 부러워, 부러워. <laughs>
<laughs> 뭐?
안 무서웠어? 공룡 안 무서웠어?
뭐라 무서워?
이제 너희가 많이 컸구나. 안 무서워하고.
뭘, 무, 아, 뭐라 무서워?
예.
뭘?
공룡.
이거 가짜인데?
아, 작전 실패. 다리 파먹기 해달라고?
엄마 여기 봐봐, 이거 뭐 있어?
뭔데? <laughs>
여기 진짜 뭐 있어?
뭔데? <laughs> 진짜. 그거 뭐하게 뭐하게. 잡게 나린이? 아이, 뭐야. 엄마 요렇게 했지? 요거를.
우와!
자, 할 수 있어?
나도 해볼게.
<laughs> 저기요. <laughs> 해봐.
엄마 탔어! 엄마 봐봐.
어, 하세요. 두 개, 두 개. 에이.
어, 나 잡아.
저기요. 너 뭐 하세요? 너 뭐 하세요, 지금? 뭐 탈출하려고 그러지? 저쪽에 계단 있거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린아. 아! 이제는 기차 같은 거 안 탈 때도 됐는데. 아직도 기차가 좋은가 봐요. 나린아, 안녕. 다린아, 안녕.
자, 키즈카페 갔다 와서 우리 나린씨 뭐 하십니까?
냉라면 국물.
국물 <laughs> 벌써 라면 하나 후딱 해치우고 국물만 먹고 있어요. 넌 뭐 하세요?
나린이 아까 콘프라이스 먹었어.
나린이 다린이 오늘 재밌었어?
응.
오늘도 아주 아주 알차고 즐겁고 재미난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놀자.
엄마랑?
음, 빨리 양말 신어.
빨리 이거 먹어.
인사해야 돼. 도린 여러분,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도 재밌게 노세요.
구독해주세요.